정년 퇴직 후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 노력하는 아버지의 이야기.
더 정성을 다해 오늘 하루도 뛰어라, 뛰어라, 뛰어라.
오십구 년생 종칠은 정년 퇴직 후 정수기 엔지니어로 시니어 재취직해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자신이 해오던 일과 완전 다른 분야다 보니 본부장에게는 실적의 압박을 받고 직속 상사인 현석에게 영업 비밀에 대해서 전수받게 됩니다. 고객에게 과대 수리를 권하고 새 정수기를 판매하여 고객이 쓰던 중고 정수기를 시장에 다시 되팔아 이익을 챙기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평생 정직함이라는 신념을 가지고 살아온 종칠은 그 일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결국 종칠은 자신의 신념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현실에 타협할 것인가 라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어느새 나이 들어버린 한 남자가 현실과 그리고 자신의 신념이 충돌하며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가를 되돌아보는 이야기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항상 저희 아버지를 삼식이라고 부르셨는데요. 그 이유는 저희 아버지는 항상 출근을 하시더라도 다시 집에 돌아오셔서 삼시세끼 꼬박꼬박 챙겨 드셨거든요. 저희 어머니는 왜 굳이 집에 와서 다시 밥을 먹냐. 그 모습을 보고 자란 저는 왜 아버지는 그렇게 삼시세끼를 꼬박꼬박 집에 굳이 굳이 와서 챙겨 먹었는지와 저희 어머니는 왜 그렇게 삼시세끼를 꼬박꼬박 챙겨줬는지에 대한 좀 이야기를 영화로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실제로 저희 아버지가 지금 정년하시고 직장을 다시 구하시고 있는데 어, 그런 아버지를 좀 응원하는 마음으로 영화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영화는 단순히 나이 들어감이 아니라 지금까지 삶이 무엇으로 이루어졌는지, 누구나 맞닥뜨리게 될 노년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떤 태도로 살아갈 것인가를 이야기하고자 하는 영화입니다. 그 과정에서 깨닫게 된 것은 이 세계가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포기하지 않게 만들어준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관객분들도 이 영화가 단순히 내가 쓸모 있냐 쓸모 없냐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내 삶을 지탱해주고 나아가게 해주는 존재가 누구인지를 함께 고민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네는 나이가 들어 보이는데 이름이 뭐요?
예, 종칠이에요. 김종칠. 오십구 년생입니다.
저에게 있어 독립영화는 순백의 도화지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시대에 대한 해석과 그리고 고찰을 담아내는 영화이기도 하고요. 나만의 색채와 언어를 구축하는 공간이기도 하며 누군가를 향한 열렬한 러브레터가 되기도 합니다. 독립예술 영화를 사랑하는 관객분들의 지지와 공감을 통해 이 세상에 더욱 다양하고 알록달록한 도화지가 많아지길 기원합니다.